안녕하세요, 개렉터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전 캐릭 초보자들을 위한 이 캐릭은 어떻고 이 캐릭은 뽑으면 키울만한가 이런 거 전반적으로 빠르게 엄청 간략하게 한번, 캐릭이 많으니까 에픽세븐 캐릭터 이제 엄청 많아졌죠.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는 전투력 순서대로 키세 같은 경우는 피비이는 그다지 좋은 영웅이라 할 수가 없습니다. 대상에게 강화 효과가 있을 경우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 증가라 가지고 일스 같은 경우가 크게 유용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피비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비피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어, 그다지 필요 없죠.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를 파밍을 해야지 어, 쓸모가 있기 시작한데, 피비피에서는 어, 상당히 괜찮은 영웅입니다. 한 이 티어. 요새는 좀 막 픽률이 엄청 높진 않죠. 오퍼레이트 세크레트 먹으면은 그냥 좋아하시면 됩니다. 어, 피비이도 나름 아군 공buff를 주고 평타는 뭐 평타나 이스가 막 센 거는 아니지만은 그럭저럭 피비이도 뭐 굴릴 수는 있고 피비피에서는 뭐 상당히 좋은 영웅입니다. 그 다음 란 같은 경우, 이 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방어력 감소 걸고 아군한테 면역을 주고, 일스 같은 경우는 뭐 딜이 높지는 않지만은 뭐 무난한 데미지. 피비이도 솔직히 초반에 뭐 먹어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방어력 감소도 걸어주고 면역도 주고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근데 막 풀스작해서 주력으로 쓴다 이 정도는 아니고 쓸만한 영웅입니다. 비비안은 무조건 키우세요. 나중에는 피, 토벌에서 얘가 원펀치를 칠 때 상당히 좋고 아군한테 공격력, 면역 다 주기 때문에, 그리고 광역도 좋고 미공에서도 좋고 피비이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트라제스 먹으면 그냥, 어, 엄청나게 좋아해야 되는 영웅입니다. 그냥 피비피, 피비이 다 좋습니다. 카일론 미공에서 조금 쓰이지만은 지금은 좀 티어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요. 피비피 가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피비이에서는 뭐 쓰려면 쓰는데 막 세진 않아요. 남세리아 완벽한 스타 건물용 최고과금, 최고 핵과금용 캐릭입니다. 이거를 삼십 강을 찍어야 되고 계정의 운도 좋아야 되고 그냥 모든 걸 다 갖춘 핵과금용입니다. 루루카 피비이에서 가끔씩 쓰는 영웅입니다. 그냥 방어력 감소 걸어주고 아군 실드 씌워주는데 막 짜달실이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먹었다고. 완다, 이거는 이제 한 일 년쯤 했을 때 슬슬 키우시면 돼요. 전직 영웅입니다.
풍수린 요새 또 티어가 많이 떨어졌고 피비이에서는 그다지 쓸 일이 없습니다. 유피네 방어력 감소를 걸어주면서 침묵도 걸고 삼스가 딜이 제법 센데 쓸만은 한데 스작까지 박으면서 키울 만한 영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름 쿨이 다 짧아져가지고 쓸만은 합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피비피는 아닙니다. 피비이 영웅 폴리티스 피비피, 피비피 영웅입니다. 피비피, 피비피를 좋아하시면은 모아두시면 좋습니다. 시더 피비이에서 딜은 단일 딜 디피에스는 거의 최강을 뿜어냅니다. 피비피는 쓸만한 정도, 집빌 견제 용도. 하지만 사성이라 가지고 굳이 이렇게 스작 다 박는 거는 어, 추천하지 않습니다. 좀 자기가 이제 오락 좀 연차가 좀 쌓였다 할 때 그때쯤 결정하세요. 초반은 안 좋습니다. 혈검카린 초반에 키우는 거 좋습니다. 꽤, 꽤 괜찮습니다. 딜도 괜찮고 흡혈도 하고 엄청 좋은 영웅은 아니지만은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무난무난하다는 거는 특별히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스작 박는 건 비추합니다. 초반에. 연캐롯 얘도 피비이에서는 그다지 쓸 일이 없습니다. 피비피 영웅이라 생각하시고 전직 우선순위가 막 높진 않아요. 랑디 그냥 키우면은 엄청 좋아하시면 돼요. 아군한테 버프 주고 딜 세고 피비이, 피비피 둘 다 쓸만합니다. 스작 다 박으셔도 됩니다. 체르미아 얘도 먹으면은 어, 일스만 스작 다 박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스. 일스만 스작 다 박으면 이제 피비이에서 단일 딜 거의 최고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속성별로. 그래서 일스 정도는 다 박아도 괜찮습니다. 또미 피비피도 나름 괜찮고 피비이도 나름 괜찮고, 그런데 이거는 속초쿠용, 속대 캐릭, 속도로 제압하는 캐릭 파츠이기 때문에 피비피에서는 어쨌든 쓰게 될 겁니다. 이건 좋습니다. 얘는 스작 다 박아도 괜찮아요. 사성 중에 언젠간 써요. 얘는 먹으면 쓸 일이 없을 거예요. 아마 초반에. 얘는 그냥 키우지 마세요. 얘도 뭐 짜달실이 좋은 영웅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뭐 있으면 쓸만한, 초반에 쓸만은 하긴 한데 굳이 무리해서 전직하실 필요 없어요. 다른 탱커, 다른 탱커가 너무 없으면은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환테네 그냥 박, 얻자마자 십오 스작 다 받고 템 좋은 거 다 입히시면 돼요. 대퍼 무조건 있어야 되죠. 와이번 돌려면 와이번 최고 영웅입니다. 와이번 최고 영웅. 피비피는 티어가 약간 떨어졌지만 쓸만한 영웅. 라세실 그냥 먹으면은 피비피 최강 탱커.
피비이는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얘는 그냥 무조건 키우세요. 오 성까지는 일단 무조건 찍으셔야 돼요. 오 성까지는. 스작은 그다지 뭐 할 삼 스 하나? 어, 삼 스 한 칸 친밀도 다 찍었을 때 찍으면 되, 될, 어, 됩니다. 아밍. 얘는 피비이에서 쓰려면 쓰는데, 어, 댐감은 이 게임에서 최고로 잘해줍니다. 댐감은 가장 높습니다. 피비이도 괜찮고 피브이피도 괜찮은데 피비이는 막 특출난 건 아닙니다. 얘는 지금 이번, 이번에 나온 신캐죠. 가능성도 무궁무진하고 피브이피에서는 영 티어 찍었습니다. 벌써. 출, 출전율이, 밴 픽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에 다다른다고 생각합니다. 피비이도 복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적 버프를 복제할 수 있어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딜링도 상당합니다. 개수가 좋아요. 얘는 골렘 학살자. 근데 초보분은 못 얻어요. 내년에 복각할 때 노리세요. 암시더. 이거는 피브이피 한참 할 때 호신용으로 쓰는 겁니다. 어, 피비이도 뭐 나름 나쁘진 않아요. 방어력 감소 걸어줘서. 그렇다고, 어, 스작 박을 만하진 않, 스, 초반에 스작 박을 만하진 않습니다. 얘는 어, 그 다음 크로제는, 크로제도 막 초반에 키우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얘도 완전히 싸움용입니다. 싸움에서는 매즈러로, 어, 도라이같이 좋은데 초반에는 아예 쓸 일 없어요. 그 다음 루엘. 루엘은 그냥 무난무난한 힐러입니다. 부활 힐러. 이 스 정도 다 찍어주고, 이 스, 아, 삼 스만 다 찍으면 어, 초반에는 그다지, 삼 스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친밀도 올려서 쓰시든지, 허랍이 그냥 먹자마자 다 박으라고 하고 싶지만 초반에 막 피브이피에서, 아, 피비이에서는 전혀 좋지 않으니까 킵만 해두세요. 지존 캐릭입니다. 피브이피. 보라츠. 싸움용 캐릭인데, 어, 기사단전이나 arena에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폴리티스 있으면 못 씁니다. 헬가 초반에 이 영웅 되게 좋아요. 방어력 감소 걸어주고 공버프 걸어주고 방어력 감소 두 개, 아군 행동 게이지 땡기고, 만능인데, 어, 만능인데 막 빨리 잡는다 이런 건 아니고 서포터, 서포 딜러로서 상당히 좋습니다. 얘는 뭐 초반엔, 어, 추천 안 합니다. 쓸 일이 별로 없어요. 크라우. 나세실이나 홍아밍이나 마찬가지로 피브이피에서는 엄청나게 좋지만은 초반에 그다지, 어, 피비이에서는 그다지 안 좋습니다. 찰스 키우지 마세요. 요새 쓸 일 없습니다. 도리스 키워놓으면은 힐 빵빵하고 나중에 언젠간 또 써요. 기사단전 이런 거에서. 전직을 차근차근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엘페르트 지금 못 먹어요. 복, 이거 콜라보 캐릭입니다.
메이드 클로에 먹으면 그냥 손 들고 절하시면 됩니다. 어, 짱입니다. 짱. 스작 일스 빼고 다 박으시면 됩니다. 람, 이거 콜라보 캐릭이에요. 바사르 괜찮긴 한데 막 초반에 쓸 일은 없습니다. P, 완벽한 피비이 영웅입니다. 피비피랑은 아, 아, 완벽한 피비피 영웅입니다. 피비이엔 아예 쓸 일 없어요. 얘도 한정 캐릭인데 어떻게든 다재다능합니다. 악명을 떨쳤는데 시간이 흐름으로써 좀 퇴색하긴 했지만 상당히 좋은 영웅입니다. 풀스작 박아도 상관없습니다. 의적 루지드 어, 초반에는 쓸 영웅 아닙니다. 천천히 전직하시면 됩니다. 요, 얘 같은 경우도 싸움용에서는 지리는데 초반에 피비이에서는 그다지 쓸 일 없습니다. 메로리 같은 경우도 싸움용 얘는 보급으로 주죠. 보급이 아니라 급식으로 주죠. 어, 초반에 탱커로 아우리우스 끼고 활용하시다가 나중에 좋은 탱커 먹으면은 갈아타시면 됩니다. 얘는 정말 피비이, 피비피 다 좋은 영웅인데 초반에 템이 없으면 좀 쓰기가 어려워요. 초반에는 좀 킵하시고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계정을 키웠다, 몇 개월, 한 육 개월 넘게 했다, 한 일 년 가까이 했다 싶을 때부터 어, 스작 다 받고 쓰시면 됩니다. 굳이 스작 다 안 박아도 삼스만 찍어도 쓸만합니다. 얘는 콜라보 캐릭인데 얘는 만약에 어, 뭐 리세계 이런 거나 노리시거나 하면 에밀리아 있는 거는 무조건 짱입니다. 이 지존 힐러입니다. 지존 힐러. 얘는 피비이에서 나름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오성으로 충분히 활약할 수 있고 육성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얘도 먹으면은 피비이, 피비피 둘 다 좋습니다. 개사기 캐릭. 어, 스작 다 박아도 돼요 얘는. 메르세데스 딜도 괜찮고 탱도 괜찮고 무난무난 좋습니다. 피비이도 딜러로서, 광역 딜러로서 꽤 괜찮게 쓸 수 있는데 막 추천까지는 하고, 추천까지는 아닙니다. 괜찮은 영웅입니다. 괜찮은. 이 여자는 이제 오성으로도 충분히 좋아요. 그리고 뭐 스작할 것도 없어요. 그냥 키워두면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막 육성까지 초반에 찍을 필요는 없습니다. 로제는 웬만하면 육성 추천드리는데 막 엄청 좋은 영웅이 아니라 어, 원정대용으로 쓰이거든요. 원정대에서 얘가 두 군데인가 세 군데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자기가 원정대 칠 시점이 됐다, 그때쯤부터 살살 어, 만지시면 됩니다. 승나토 초반에 정말 좋습니다. 피비이 진행할 때 정말 좋은데 피비피는 요새 좀 티어가 떨어졌어요. 어쨌든 얘 같은 경우는 이스만 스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스, 삼스 굳이 안 하셔도 충분히 쓸만합니다. 벨로나 같은 경우는 원펀팟에서 쓰는데 굳이 초반에는 쓸 일 없고 한 일 년 정도 해야지 굴리실 수 있을 겁니다. 초반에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심연에서 얘가 일스가 더럽게 세가지고 심연 한 백 층까지는 얘가 캐리를 해줍니다. 캐리를 딜찍누를 해줘요. 되게 편합니다. 그래서 막 추천하진 않은데 스작까지는 좀 그렇고 육성 찍을 정도 만한 영웅. 십일 같은 경우는 쫄작할 때 좋죠. 피브이피에서 쓸만합니다. 그 다음 강염의 카와주, 얘는 초반에 쓸 일 없어요. 싸움용입니다. 싸움용. 얘 같은 경우도 스킬은 읽어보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어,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안 쓰입니다 거의. 월캔 같은 경우는 이제 졸라 멋있죠. 졸라 멋있는데 키우면 큰일 납니다. 쓸만한 반격 영웅 싸움용입니다. 싸움용. 얘는 그냥 키우세요. 육성 육각 풀스작 바로 때리셔도 됩니다. 믿고 그냥 다 하시면 됩니다. 개 지존 딜러, 광, 지존 광역 딜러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와이번을 정말 효율적으로 최고 효율로 도는 캐릭터입니다. 와이번 딜러로서 수작 삼성이기 때문에 뭐라고라도 안 먹고 결국 미래를 보면 얘가 가장 좋은 주딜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삼성이니까 사람들 잘 안 써요. 다 세크레트나 막 좋은 거 씁니다. 근데 저는 얘를 개강추합니다. 주라드. 안젤리카 같은 경우는 대포가 없을 경우, 대포를 자기가 못 먹었을 경우 와이번 탱커를 이걸로 돌아야 돼요. 카마리는 그냥 이스, 삼스 무조건 다 찍으시고, 어, 지존, 얘도 피비이 지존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초반에 키우지 마세요. 그다지 쓸 일 없어요. 얘는 오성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스작은 이스, 삼스. 얘도 초반에 쓸 일 없어요. 한, 이거는 한 이 년차 해야지 쓸만합니다. 램 같은 경우는 피비이, 피브이피 둘 다 좋은데 콜라보 캐릭이죠. 지금 못 먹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풀스작 다 박으시면 돼요. 얘도 콜라보 캐릭. 얘 같은 경우는 벤시 학살자입니다. 벤시에서 최고입니다. 최고. 하지만 콜라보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곧 전직된다고 하는데, 어, 슬슬 아직은 못 쓰는 거, 못 쓰죠. 얘 같은 경우는 키우지 마세요. 어, 나름 원정대도 쓰이긴 하는데 초보자랑은 관계없습니다. 어, 얘는 어, 트라제스, 제 같은 경우는 아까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호기, 얘는 그냥 절대로 기각하시면 안 돼요. 이호기를 무조건 두셔야 돼요. 어, 어, 얘가 심연 백 층부터 백이십 층까지 hard carry machine입니다. 풀스작 박아도 좋은데 안 박아도 굳이 이스는 무조건 찍으셔야 돼요. 일스 삼스는 굳이 안 찍으셔도 되지만 저는 심연 날먹 때문에 그냥 다 찍었습니다. 되게 편해요. 얘도 아까 설명드렸고, 얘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성은 찍으셔야 돼요. 어, 얘는 무조건 오성 찍으셔야 돼요. 뭐. 얘 같은 경우는 육성까지 추천드립니다. 원정대에서 몸빵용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좀 하시다가 한 일 년쯤 됐을 때 기사단전 슬슬 재밌을 때 기사단전 지존 힐러입니다. 지존 힐러. 아, 얘 같은 경우는 절대 육성 가지 마세요. 오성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이번, 와이번한테 씨씨기, 씨씨기가 아니라 디버프 걸어주는 친구. 얘는 오성까지는 추천합니다. 오성까지. 육성은 그다지 추천하지 않아요. 이 여자는 요새 좀 애매해가지고 자리가, 자리가 좀 애매한데 트장은 박지 마세요. 웬만하면. 어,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요. 요새 좀 쓸 일이 잘 없습니다. 근데 초보자 입장에서도 막 딱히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얘는 월광이라고 먹어봤자 초반에 쓸 일 하나도 없고 후반에도 자기 템이 어마어마하게 좋지 않으면 굳이 쓸 일이 잘 없어요. 얘도 웬만하면 초반에 키우지 마세요. 얘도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다. 무난무난한 영웅. 얘도 소멸 피브이피에서 괜찮은데 피브이도 그다지 딜이 나쁘진 않은데 특출나지도 않아요. 얘도 그냥 무난무난해서 제작 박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얘는 미공 지옥에서만 좋아요. 미공 지옥에서만. 얘는 이제 나중에 싸움할 때 아군 디버프, 아, 거, 버프 걸어주고 디버프 걸어주고. 이거는 템이 어마어마하게 좋으면은, 어, 좋은 영웅입니다. 저는 못 씁니다, 이런 거. 얘 같은 경우는 죽창 그냥 아름답습니다. 얘 패치 먹고 나서 삼스로 그냥 대가리 같이 씁니다. 그냥 미친 빵긋 웃고 있죠 지금. 웃을만 하죠. 머리통이랑 이거랑 가, 크기가 같네. 그림이 이상하네요. 어, 제작 다 박으셔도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싸움용에서 괜찮은데 지금은 딱히 막 엄청 좋진 않아요. 얘도 완전히 싸움용인데 얘는 한정 캐릭입니다. 어, 좀 이따 아마 복각할 거예요. 싸움할 때 메타에 따라서 너무 갈려가지고 지금은 잠시 쉬는 기, 휴식기고, 근데 얘가 메타에 우뚝 설 때는 하드 캐리력이 장난 아닙니다. 얘는 템 좋은 사람용. 초반에는 쓸 일 없습니다. 얘는 말없이 넘어가는 거는 설명할 가치가 없습니다. 얘는 쓰는 사람 많은데 피비이에서, 아, 피브이피에서 진짜 자기 계정이 템이 좋아야 쓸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와, 난 왜 S냐? 참. 루트비 딜은 오지게 셉니다. 근데 사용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막 추천하진 않는데, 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다지. 얘 같은 경우 삼스 뽕 딜은 참 좋고 와이번 딜러로서 상당히 좋습니다. 세크레트가 없다면은 얘를 풀스작 때리고 쓰셔도 무방합니다. 와이번에서 좋고 기사단전에서 좋고 arena에서 쓸만하게, 쓸만한 딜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처가 상당히 많고 제 생각에는 곧 여기에 전용 장비 나오고 업글을 한번 먹을 것 같아요. 제 생, 그냥 완전 개인적인 추측이라서 얘는 상당히 포텐이 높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십오 수작 박으셔도 됩니다. 십오 수작 박, 박으라는 이유는 와이번 딜러가 없을 경우 얘는 초반에 쫄작으로 무난하긴 한데 스작은 굳이 후반에 잘 안 써요. 나중에 자기가 속템이 엄청 많아질 때, 템이 좋아졌을 때나 가끔 씁니다. 얘는 한정 캐릭인데 에밀리아보다 이게 오십 퍼센트 확률이거든요. 치명 저항이라는 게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지만 캐리할 땐 캐리합니다. 지금 못 먹죠. 얘 이번 주에 대물 될 겁니다. 얘는 건들지 마세요. 얘는 이제 다 모아 두셔야 돼요. 속도 기각 십사, 이게 상당히 최고 수치이기 때문에 얘는 모아는 두셔야 돼요. 키우지 마시고. 이 여자는 얘도 오 성 정도는 찍어 두세요. 나중에 이제 행동 게이지 사기덱 그거 심연을 뚫을 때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여자는 이번에 받는 캐릭이죠. 얘 뭐냐 스킬이 너무 길어가지고 초반에는 막 딱히 좋아 보이진 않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제, 저도 아직 육성도 안 찍었고 제대로 안 써봐가지고 어, 아직은 막 말씀드리기 어렵고. 다음 제가 이제 없는 캐릭들, 없는 캐릭이나 아예 안 쓰는 애들. 여기 일리나브, 얘는 스킬은 뭔가 좋아 보이고 세 보이는데 안 써요. 캔 안 써요. 헤이스트 이거 좀 심각해요. 슈도 많이 심각하고. 디지는 뭐 사람들이 미공에서 좋다고는 하는데 콜라보 캐릭이, 콜라보 캐릭이고 저는 얘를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어, 그다지 안 좋아합니다. 데스티나, 어, 키즈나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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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아이딩고 같은 경우는 혹시나 자기가 잘못 수작을 찍었다면 상당히 재밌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나쁘진 않은데 음, 굳이 찍으라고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버프를 먹고서도 유, 스탯이 너무 후져가지고 못 쓰는 영웅. 예. 다시 언급할 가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없는 영웅들, 리디카. 얘도 가끔씩 이제 시련의 전당 이런 데서 가끔씩 써요. 세크레트 와이번 일 tier죠. 얘가 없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세즈 쓰시면 추-, 거의 구십팔 퍼센트 효율을 냅니다. 얘가 백 퍼센트로 치면. 멜리사, 음, 어, 음, 어, 그냥 먹으면 입이 찢어지시면 됩니다. 풀스작 다 박으세요. 얘는 나중에 이제 게임 좀 하셨을 때 기사단전 할 때 쓰입니다. 얘도 피비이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아, 피비피에서. 피비이는 뭐 방어력 감소 걸어주고 적 버프 지우고 나쁘진 않아요. 좋은 영웅입니다. 똥차리 그냥 지존이 되게 좋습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초반부터 풀스작 다 받고 공버프 주면서 다재다능합니다. 종찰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나중에 피비피 하실 때 되게 좋은 영웅이에요. 근데 초반에 쓸 일 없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피비이에서도 이제 심연 같은 거 등반할 때 맨탱으로 세우셔도, 탱크로 세우셔도 아군 해제해주고 탱킹력도 좋고 다재다능 상당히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조율자 카웨릭 같은 경우는 초반에 아군 공버프 용도로, 서포터 용도로 어, 지금 패치가 상향 먹었기 때문에 막 나쁘진 않아요. 그렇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어요. 잠비 졸라 멋있죠? 졸라 못 피합니다. 바보 같은 애예요. 하지만 먹으면 풀스작 다 박으시고 쓰시면 됩니다. 좋아요. 루루카 같은 경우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피비피도 좋고 피비이도 좋고 둘 다 괜찮은 성능을 어, 발휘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메타가 아니라서 조금 그런데 초반부터 키워서 단일 딜러로 쓰기도 좋고 아군 행동 게이지도 땡기고 초반에 마스터 작업할 때 혹시나 실내나 이제 스킨 얻으려고 마스터 작업할 때 얘 쓰시면 상당히 편해요. 설국의 솔리타리아 초반에는 쓸 일 아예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초반에는 쓸 일 아예 없어요. 하지만 테물은 아니라는 거, 언급할 가치는 있다는 거.
얘도 싸움용 캐릭인데 어, 지금 오피죠, 오피. 자, 이렇게 정말 빠르게 한번 전 캐릭에 대해서 한번 쫙 불러드렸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또 뭐 메달, 메달이 아니라 시기가 어느 정도 지났을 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